얼굴 한번 여기 쳐다봐 주십시오. 야, 살살 그렇게 막 복잡하게 부지런히 안 해도 돼. 어, 어, 전문가 같긴 해.
어때? 전문가 같지?
전문가 같긴 해. 좀 집어넣자. 막 그렇게 막 열심히 부지런히 한 번만 쓱 해도 돼. 음, 음.
그리고
와, 이 구석구석까지 아주 잘했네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냥 툭 넣을까? 아니면 얘를 예쁘게 포개, 예쁘게 정돈을 할까? 오, 흔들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감싸 안아. 얘를 얘를 이렇게 했지.
그렇게 감싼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눌러줘. 원래 원래 모습대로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성건이가 두 손으로 이렇게 받쳐가지고 엉덩이를 이렇게 접어주고 엉덩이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밑으로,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한번 접어줘. 이렇게 살짝 어, 꼬리를 앞으로 어 이게 새우가 꼬리를 앞으로 접은 것처럼 이렇게 접어서 놔줘. 옳지. 그러면 놀 때도 여기도 살짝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얘네 너무 공간 많지 않게.
엄마 휴지 좀 주라. 여기가 너무 아파.
아파? 여기? 그치, 아프지. 너 그거 씻어야 된다.
응?
씻어야 돼. 이 무도 여기 같이 집어넣자.
잠깐만, 지금 음, 양념 추가?
응?
양념 추가해야 할 것 같은데.
양념 추가가 아니고 하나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 무를 살짝 여기 놓자.
아, 간지러워.
음, 얘 해서 얘는 끝내버리자. 이걸로 끝하자. 어어, 막 그- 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 옆에 거를 너무 옆으로 막 튀기지 않게 성거나 그러면 이 옆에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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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약간 정리하면서 튀기지 않게.
응. 이렇게.
음, 음. 얘네끼리 이렇게 어우러지기만 하면 돼. 이렇게 하면서 여기 막 튀기잖아, 성거나 튀기지 않게 조심하는 거야.
음.
음, 예쁘게. 됐어? 됐어? 됐다, 됐다. 됐다, it's okay.